아스날에서 이안 라이트의 대체자로 영입돼 벵거의 지도 아래 단숨에 탑급 공격수로 거듭나며 큰 주목을 받았던 아넬카. 리그 베스트에도 뽑히고 신인상도 타면서 정점을 찍으려던 찰나 돌연 재계약을 거부하고 시상식에 불참하면서 나는 런던에 아는 사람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아요. 런던은 지루에 빠졌고 재계약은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라며 태업의 스타트를 알렸는데요. 그리고 자신은 팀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동료 선수들은 자신을 왕따시키는 데다가 언론에서는 자기만 들들 볶아 심지어는 그것들 때문에 공황 발작까지 겪고 있다며 주치의까지 대동해 훈련도 받을 수 없는 상태라면서 제대로 태업을 시전했죠. 그래놓고 뒤에서는 유벤투스, 라치오 같은 팀과 사전 접촉을 갖는 등 구단과 돌이킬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넜는데요. 이후 레알로 이적하게 됐는데 팀을 떠나면서 저는 유럽 최고의 클럽으로 갑니다. 지금껏 뛴 아스날은 레알보다 훨씬 작은 클럽이죠. 라며 구너들의 속을 디비놨죠. 그리고 훗날 본인이 아스날을 떠난 이유를 밝혔는데 사실 아스날 이적 초반에 은퇴를 바라보는 이안 라이트와 자신을 비교하는 설문에서 자신이 이안 라이트한테 발리는 걸 보고 팬들에게 배신감과 초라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니들 수준 잘 알겠다. 앞으로 지켜봐라. 난 뒷방 늙은이 라이트와는 다르게 경기에 나서 계속 골을 넣을 거고 니들이 내 이름을 연호할 때 난 팀을 떠날 거야. 라며 다짐했다고 밝혔는데요. 아니 솔직히 이안 라이트가 아스날에서 가지는 위상을 생각하면 이제 막 팀에 합류한 신인 공격수가 팬 설문에서 밀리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결과인데 남들 다 아는 걸 지 혼자만 모르고 요걸 또 속 좁게 담아둔 아넬카. 여튼 레알로 이적 후에도 특유의 꽁한 성격 탓에 적응에 실패했고 또 왕따를 호소하다 한 시즌 만에 보따리를 싸게 됐죠. 끝!